사랑하는 성도님들과 함께 나눌 큐티 본문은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핵심적으로 살펴볼 말씀은 1절에서 7절까지, 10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두움에 비치되 어두움이 깨닫지 못하더라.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할 주제는 예수님에 대하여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가입니다. 요한복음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설명하면서 예수님이 가지신 신성에 대하여 많은 강조를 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에 대하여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야 하겠습니까? 예수님에 대한 반응을 살펴보기 이전에 우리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하여 먼저 살펴봐야 합니다. 사도 요한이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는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예수님은 선제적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본문 1절과 2절의 말씀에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예수님은 태초에부터 존재하셨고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계셨습니다. 이 세상에 만물이 창조되기 이전에, 시간이 창조되기 이전에 존재하셨기에 예수님의 존재를 시간으로 측정할 수 없습니다. 영원전부터 이 세상이 창조되기 이전에 선제적으로 존재하시는 분이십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우리 사람과 완전히 다른 하나님이 가지시는 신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또 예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3절의 말씀에 보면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하였습니다.
사도 요한은 이 세상 모든 만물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창조되었다고 하였습니다. 이 세상에 창조된 모든 피조물은 모두 예수님 때문에 존재한다고 하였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 세상을 믿음으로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말씀이신 예수님을 통하여 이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버지와 함께 이 세상의 창조에 함께 일하셨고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창조주가 되십니다. 또 예수님은 생명의 빛이십니다. 오늘 본문 4절과 5절의 말씀에 보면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두움에 빛이 돼 어두움이 깨닫지 못하더라. 이 생명이라는 단어는 요한복음에서 자주 나오는 단어인데 모두 36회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 생명은 영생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예수님 안에 생명이 있다는 것은 예수님에게 영생을 얻을 수 있는 길이 있음을 알려줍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자신을 가리켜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빛이 어두움을 비추었다고 하였습니다. 사도 요한의 당시에 빛은 선의 세력을 상징하고 어두움은 악의 세력을 상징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빛이 되셔서 이 세상의 어두움을 비추어 밝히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죄악의 어두움을 밝히는 구원의 빛이요, 무지의 어두움을 밝히는 진리의 빛이요, 절망의 어두움을 밝히는 희망의 빛이십니다. 이사야서 9장 2절의 말씀에 보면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큰 빛이 되셔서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는 자에게 빛을 비추셨습니다. 어두움을 밝히는 구원의 빛이 되셨고 무지의 어둠을 밝히는 진리의 빛이 되셨습니다. 절망의 어두움을 밝히는 희망의 빛이 되셨습니다. 사도 요한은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세상 창조 이전부터 존재하셨던 선제적 하나님이시고 세상 창조를 주도적으로 행하셨던 창조주 하나님이시고 죄악의 어두움과 무지의 어두움과 절망의 어두움 속에서 빛이 되시는 생명의 빛이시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런 예수님에 대하여 우리가 어떻게 반응해야 하겠습니까? 우리는 생명의 빛 되신 예수님을 영접하고 증거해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을 깨닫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고 영접하지도 않습니다. 5절의 말씀에 보면 빛이 어두움에 비치되 어두움이 깨닫지 못하더라 하였습니다. 또 10절의 말씀에 보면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하였습니다. 또 11절의 말씀에 보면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 생명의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깨닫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고 영접하지도 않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태양처럼 떠올라 찬란한 빛을 비추셨는데도 불구하고 이 세상에 속한 사람들은 죄악의 어두움에서, 무지의 어두움에서, 절망의 어두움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영접하지도 않고 배척하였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어두움에 빠진 세상의 빛으로 이 땅에 오셨음을 복음의 말씀으로 질병을 치유하시고 또 귀신을 내어 쫓으심으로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셨고 들려주셨고 확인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두움 속에 깊이 빠진 세상의 사람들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합니다. 그의 마음이 우둔하여 예수님을 깨닫지도 알지도 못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배척했습니다. 예수님을 알지 못하니 이 세상은 여전히 죄악 속에 빠져서 희망이 없는 절망 속에서 살아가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로 살아가다가 저 지옥에서 영원한 형벌을 받게 되는 운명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우리는 생명의 빛 되신 예수님을 영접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12절의 말씀에 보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세상에는 보지 못하는 눈과 듣지 못하는 귀와 깨닫지 못하는 우둔한 마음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을 열어주셔서 보는 자가 있고 우리의 귀를 열어주셔서 듣는 자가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지혜롭게 하셔서 깨닫게 하고 알게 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기쁨으로 영접하는 자들이 생깁니다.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들은 예수님께서 생명의 빛 되심을 믿고 자신의 죄를 회개하여 거룩하게 되고 무지에서 벗어나 앎을 가지게 되고 절망에서 벗어나 희망을 가지게 됩니다. 이렇게 세상의 대부분의 사람들과는 달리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들은 유대인과 이방인의 구별이 없고 남녀와 노소의 구별이 없습니다. 빈부와 귀천과 건강한 사람과 병든 사람, 지식을 가진 자와 그러지 못한 자의 구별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은혜에 깊은 감사를 드려야 합니다. 아브라함의 혈통을 가진 유대인들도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믿음이 없어서 예수님을 배척하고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이스라엘 백성인 유대인들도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여 예수님을 배척하였습니다. 그래서 결국 지옥의 형벌을 받을 수밖에 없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방인이었던 우리가 예수님을 알게 되고 예수님을 믿게 되어서 우리의 모든 죄를 회개하고 죄 용서함을 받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 백성이 되었다는 것이 정말 신기할 노릇입니다. 나의 눈을 열어 생명의 빛 되신 예수님을 보게 하시고 나의 귀를 열어 복음을 알아듣게 하시고 나의 마음을 열어 생명의 빛 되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영접하게 하시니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겠습니까? 또 우리는 예수님을 세례 요한처럼 증거해야 합니다. 6절과 7절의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하였습니다. 세상의 사람들이 눈과 귀와 마음이 다 어두워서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믿지 않으니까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알아보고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특별히 보내신 사람이 있었습니다. 세례 요한입니다. 세례 요한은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였고 구약과 신약을 연결하는 브릿지 역할을 하였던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은 다른 선지자들과 같이 선지자 역할을 하였고 신약의 보내심을 받은 자 사도들처럼 예수님에 대하여 증거하였습니다. 세례 요한은 세상 사람들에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고 전하며 사람들에게 회개하라고 하였고 구원자 메시아 예수님을 기대하고 기다리도록 하는 귀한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우리가 세례 요한처럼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은 자가 되어서 어두운 흑암 속에 있는 세상 사람들에게 생명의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여서 이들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도록 돕고 섬겨야 하겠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가진 사명입니다. 2022년 올 한 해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며 하나님을 지식적으로 경험적으로 더욱 알아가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전히 흑암의 어두움 속에 있는 사람들을 하나님의 마음으로 복음을 전하며 생명의 빛을 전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립니다. 참으로 세상의 대부분의 사람들처럼 생명의 빛 되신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믿지 못하여서 저 지옥에서 영원토록 죄값을 치러야 되고 형벌을 받아 마땅한 저희들이었는데, 우리의 눈을 열어 보게 하시고 귀를 열어 듣게 하시고 마음을 지혜롭게 하셔서 예수님을 믿음으로 영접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천국 백성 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축복인 줄 믿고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립니다. 이제 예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 예수님을 더욱 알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평생의 삶 가운데 예수님을 증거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2022년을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풍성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채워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소원합니다. 저희들의 삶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여 주시옵시고 기도하는 것마다 응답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기도한 것 이상으로 하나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오늘 하루도 건강하게 하시며 바이러스로부터 안전하게 하여 주시기를 소원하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